역적 배신자 유승민 등판. 야, 근데 진짜 사람 좀 힘들다는데 저기 눈앞에다 대고 플래시를, 텐트도 흔들고 있었어요. 텐트도. 텐트 방금 무너질 뻔했습니다. 힘들다는데 지금 오, 십 분 가까이 저렇게 붙잡고 있고 사람 플래시를 이렇게 터뜨리고 있으니까 한 서른 명 기자들이 뭉쳐서 저러고 있네요. 웃겨서 켰습니다. 쇼츠로 만들어서 한번 올릴게요. 야, 텐트가 무너질 뻔했다는 거 방금. 네, 안녕하세요. 음, 기자들 엄청 떴고요. 유승민이에요, 유승민. 유승민 떴어요, 유승민. 자기 저렇게 하러 왔죠? 한번.
어, 이렇게 신났어.
근데 유승민이 뭐라고 저렇게 취재를 했는지 웃기지 않아요, 여러분? 도대체 뒤에 뭐가 있길래 계속 심폐소생을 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동훈이 오기 위한 빌드업일까? 김, 김, 유승민, 김무성 오고, 그 다음 한동훈 오고, 배신자 연타석 빠바박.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현장에서 삼 일간 여러 채널 분한테 들, 들은 바 장동혁 당, 장동혁 당, 당대표와 특히 김민수 최고위원에 대한 살생부, 살생부 명단이 있었고 그에 대해서 당 지도부를 체제 전환해달라는 공식적인 사퇴 요청이 있었다라는 게 공식, 공식이라고 하면 뭐죠? 면전에서 했으니까 이건 비공식이겠죠? 예. 그게 있었다는 거 여러분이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이 당협 사람들이 각자 와가지고 이제 제 여러 채널에서 들었, 들었던 내용이고, 아니면 아니다 말씀을 해주세요. 영남 원내 의원분들 중에서. 사실 어제도 몇몇 분 봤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있다? 그럼 이거는 걱정돼서 온 게 아니라 감시하러 온 거겠죠, 여러분? 모르겠어요. 특정 명단이 아니라 영남에서 단체로 요구했대요. 한두 명이 아니라 공, 면전에서 모인, 모인 장소에서 그렇게 했다는데 그 모임이 비공식적으로 있었으면 아마 근데 영남 갔을 때 들었겠죠. 시기가 단식 전인 걸로 확인이 되는데 거기에 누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뭐 우리 기사로 봤을 때 추론이 되지 않습니까? 주호영을 필두로 해서 이성권이라든지 각종 그 영남 의원들이 연타석으로 등판해가지고 나, 조중동이랑 같이 힘을 합세해서 난리브루스를 친 그 시기가 아닐까 저는 추론을 해요. 근데 그게 기사에서는 그냥 그렇게 간헐적으로 나왔지만 뒤에서는 공식적으로, 예, 그러니까 면전에서 요구를 했다고 하니까 진짜 기가 찰 일입니다. 어, 지금 이게 단식이 보니까 삼, 사 일차가 고비고 칠, 팔 일차가 고비라는데 지금 오, 육 일차라서 오늘은 그래도 오전에 조금 움직임이 있으신데 어제까지만, 아니, 어, 어제까지만 해도 얼굴이 노랬다가 지금은 조금 적응기에 들어선 상태인데 진짜 소금도 안 먹고 누구처럼 이제 미음이나 뭐 이런 걸 챙기면서 하는 단식이 보온병 단식이 아니라서 진짜 깡단식 물만 먹고 하는 거라 이건 정말 그 거의 생존 위기 상태일 때랑 똑같아서 아무쪼록 그렇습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